칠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 수요일 네 시 사십삼 분입니다. 여기는 네브세히르 박물관이고 I, I bought this, but it is no, no need here. No need. Yeah, free. <laughs> I, I didn't know. <laughs> Yeah. I, I bought, yeah, museum pass. <laughs> Yeah. 아, 아저씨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여기 오려고 여기까지 샀는데 공짜야. <laughs> 네, 불 켜주시네요. 지금 문 닫을 때 다 됐는데 아직 제 와서 본다고 불 켜주셨습니다. 감사하네요. 그래도 이 위층에 아까 본 거하고 아까 화장실 잠깐 다녀왔고요. 아래층에 여기, 어, 아래층에 있는 도자기들, 음, 오래된 겁니다. <laughs> 네. 와, 저 비씨 팔천 년에서 이천 년. 우와, 엄청난데요? 초, 초기 청동기 시대, 초기 청동기 시대 유물들입니다. 오, 대박이다. 비씨 팔천 년에서 이천 년 사이. 음. 어, 방사능 동위원소 측정하면은 인간이 정확하게 나올 텐데. 네. 아, 이런, 여기가 이, 이란과 함께, 이란, 이라크와 함께 고대 문명의 거의 발상지에 해당하다 보니까 어디 메소포타미아 그 유-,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발원지도 이 근처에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초기 청동기 시대 비씨 삼천 년에서 이천 년 사이에 유물들, 독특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잘은 몰라서 음, 이런 것들은 문양들이 그대로, 얘도 이천 년에서 천이백 년 중기 청동기 시대입니다. 비씨입니다. 비씨. 그런 것 치고는 되게 문양들이, 어, 그리고 청동기들도, 야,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 고대사 연구하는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은 되게 흥미로워할 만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류되건지 또 많이, 어, 겹치는 부분들, 그런 부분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하네요. 독특합니다. 음. 이거는, 어, 기원전 칠에서 오 세기 Phrygian, Phrygian 시기, 네, Phrygian 시기입니다.
어, 전부 다 복원, 깨어졌던 것들 복원해 놓았고요. 완전한 완성품들은 아니, 어, 이거는 연구 학예사들이 연구하던 그런 지금 작업하던 것들인 모양입니다. 마찬가지요. Phrygian 시기, 기원전 칠에서 오 세기경의 도자기들, 어떤, 어, 도자기 문양들이 이 지역 쪽 형태가 그렇죠, 독특하네요. 우리 쪽에서는 볼 수 없는 것들, 그리고 그 외에 작은 장신구들 있고요. 실, 네, 실 짜는 것들, 우라, 우라르티안 시기, 비씨, 어, 이거는 구에서 육, 육 세기, 비씨 구에서 육 세기, 어, 다양한 장신구들이 눈에 띕니다. 우라티안 시기 구에서 육 세기 똑같습니다. 거의 철기 시기, 근데 청동기인데? 청동기 유물들 같은데요. 아, 이거는 바늘이나 침, 어우, 되게 뾰족하고 날카로운데요. 정교합니다. 아착, Hellenistic, 헬레니즘 시기군요. 기원전 육에서 일 세기. 음, 조금 눈에 익습니다. 이런 것들은요. 헬레니즘 시기에 어, 이런 것들. 비잔티움, 예, 지금의 어, 그 비잔티움 시기 연결되는 거 아닐까요? 기원전 사에서 일 세기, Hellenistic, 헬레니즘 시기. 네, 이런 것들은 그 시기 때, 이 시기에 Persian, 페르시아 시기, 음, 로마 시기, <clears throat> 어, 요거는 이제 <laughs> 모르는 말 터키어입니다. 일 세기에서 사 세기입니다. 일 세기에서 사 세기 다양한 장신구들, 목걸이들이죠. 유리병이 보이는군요. 유리, 유리, 유리나 어, 옥 종류들, 그런 종류들로 만들어진 장신구들입니다. 이거는 로마 시기, 로마 시대 어, 비씨 기원전 일 세기에서 기원 후 사 세기까지. 네, 로마식입니다. 표시가 많이 나네요. 로마, 로마식이라는 표시가. 음, 비너스 두상이군요. 두상이고 다비드상, 음, 거의 몸체만 있고 나머지는 로마 시대, 어, 항아리들, 주로 로마 시대 시 여신과 신상들 미니어처로 만들어진 것들이 눈에 띕니다. 이런 것들은 독특한데요. 이, 이렇게 된 걸까요? 아니면 일부 처음부터 이렇게 만든 것일까요? 음, <laughs> 마침 다른 학생들도 왔네요. 이것도 역시 로마 시대 기원전 일 세기에서 사 세기 사이. 아, 전부 다 로마 시대 작은 술병들, 술병들이죠. 술 마시던 로마 사람들 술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어, 눈에 좀 익습니다. 이런 것들은. 독특한데요. 이것도 술병 종류 같긴 합니다만은 아주 특별해 보입니다. 형태나 크기나 표면도, 음, 네. <laughs> 이거는 네, 사람 관이죠. 관 맞죠? 관 맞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로마 시대 기원전 일 세기에서 사 세기. 요런 것들은 불 피우던 그 라이트, 촛불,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잘 모르겠네. 어디에 쓰던 건지. 같은 종류들이 굉장히 나열돼. 주전자는 <laughs> 아닐 텐데요. <laughs> 역시 로마 시대 일 세기에서 사 세기 형태했던 것들. 항아리들입니다. 대부분. 근데 뭐 형태가 아주 독특하네요. 이런 녀석들은요. 항아리. 어, 같은 형태인데 옆에 날개가 다 부러져서 파손, 훼손되었습니다. 어, 비잔티움, 이게 비잔티움 사에서 십오 세기 비잔티움 시기입니다. 본격적으로 동, 동, 동로마 제국, 네, 동로마 제국 기독교 문화가 자리 잡고 있던 시기. 자, 마지막으로요. 메소포, 어, 이건 더 오래된 건데, 메소포타미아, 사이프러스, 사이프러스 섬에서 발견된 유물 유적들입니다. 메소포타미아 시대. 우와, 아주 오래된 와, 이거는 독특한데요. 술병이죠? 술병인데 그걸 걸어서 이렇게 들었는 줄 같은 게 있습니다. 작은 술잔들인가요? 메소포타미아 시대 때의 유물들입니다. 네, 비석이고요. 비석이고요. 다양한 유물들이 보입니다. 네, 동전들도 있고요. 시기마다 다양한 동전들이 이렇게 다 전시되어 있네요. 음, <laughs> 쓰레기통 아닙니다. <laughs> 쓰레기통 아닙니다. <laughs> 유물들입니다. 관, 관이고요. 관, 관 맞죠? 로마 시대 때, 에, 네, 로마 시대 있었던 관들 같군요. 도자기 관, 네, 도자기 관 맞죠? 도자기 관이요. 로마 시대 때 도자기 관들입니다. 음, 안에는 사람이 누웠을 법한 그런 도자기 관들이고요. 마지막으로 여기도 도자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내에 있는, 어, 네브세히르, 어, 도서, 그 박물관 전부 답니다. 여기까지요. 네, 잘 보았습니다. 그래도 인내, 인내하고 지켜주신 두 아저씨 감사하네요. 이상요.